자, 여러분
알람과? <laughs> 뭐야? 이거 아니야.
구독.
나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테니스메트로 정대리입니다. 휴가 시즌도 이제 다 끝났고 어느덧 가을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그랜드슬램의 마지막이죠. US 오픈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8월 15일 윌슨 블레이드 V7이 출시가 돼서 드디어 테메가간다가 블레이드 시타회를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테메가간다 블레이드 편 제일 먼저 찾아온 이 주인공들은 전국 테니스 대학 동아리 대회를 우승 준우승을 밥 먹듯이 한 이곳은 한양대학교 테니스장입니다. 아, 공사 중이야. 한번 떠나보시죠. 가시죠.
왜 준비해, 준비해. 자, 코치. 자, 백 빨리. 어프로치. 준비. 자, 코치. 치고 거기서 머뭇거리지 말고 무조건 들어와. 반대 어프로치. 자, 코치. 이쪽으로 와야지. 그렇지.
와, 좋다, 라켓 진짜. 오늘 자매예요? 약간?
아니요. 아니요.
옷을 이렇게 똑같은 걸 입고 왔네?
저희 오늘 이거 윌슨 시타회 한다고 해가지고 맞춰 입고 왔어요. 예쁘게.
아까 보니까 두 분 다 테니스 실력이 상당하시던데 얼마나 배우셨어요?
저는 4년 됐어요.
4년. 그러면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저는 20살에 여기 동아리에 와가지고 처음 이제 선배들한테 배우기 시작했어요.
따로 레슨을 배운 게 아니라 동아리에서 테니스를 배운 거예요?
거의 동아리에서 하고 아버지가 테니스를 치셔서 아버지랑 저는 1년 하고 지금 9개월 됐어요.
9개월.
네.
처음 배운 게 그럼 또 똑같이 한양대 테니스 동아리에서 배운 거예요?
네, 저는 그때 만나던 남자친구가 테니스를 쳐서 같이 치고 싶어서.
아, 만나던?
네, 과거요.
지금 아니에요.
과거요.
지금 아니에요. 아, 오늘 블레이드 어떤 스택 사용하셨어요? 두 분 다 똑같은 거 쓰시나요?
네, 저는 265g. 네, 저도 100 UL.
원래 어떤 거 치세요?
저 바볼라 퓨어 드라이브 라이트를 썼었어요. 저는 프로스테프, 윌슨 프로스테프 270g짜리 97 ULS 썼어요.
아, 그러면 오늘 블레이드 쳐보니까 어떠셨어요, 두 분 다?
저는 원래 이제 퓨어 드라이브 라이트를만을 이제 거의 쭉 써왔는데 그거를 칠 때는 되게 탕탕하고 이제 약간 무리가 가는 그런 느낌도 있었는데 오늘 라켓은 이제 되게 푹신하고 되게 파워도 더 세지고 이제 손에 무리가 되게 안 가서 휘두르기 편한 그런 느낌.
바볼라 퓨어 드라이브가 좀 딱딱하고 원래 라켓 중에 제일 딱딱해요. 그래서 근데 블레이드는 좀 많이 부드러워서 아마 여성분들이 치시기에 좀 수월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 프로스테프가 사실 블레이드보다 좀 치기 어려운 라켓이거든요.
네. 저는 프로스테프 처음에 쓸 때는 되게 쳤을 때 팡 하고 그냥 튕겨나가는 느낌이라서 좀 컨트롤하기 어려웠는데 이거 쓰니까 블레이드는 좀 프로스테프에 비해서 좀 부드러운 느낌이고 팡 나가는 그런 걸 좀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쓰기 되게 편했던 것 같고, 프로스테프는 처음 사용하기 시작했을 때 쓰기가 좀 어려웠는데 이거는 오늘 처음 써봤는데도 30분만 쳐봤는데도 좀 쓰기 되게 편하고 탄력도 좀 있었던 것 같고.
공이 약간 라켓에 좀 오래 머무는 느낌이다.
네. 맞아요.
프로스테프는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했는데 블레이드는 바로 적응할 수 있었다.
네.
이 얘기죠? 아, 어떠세요? 오늘 이런 행사를 테니스 메트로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직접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뒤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빨간 거 예쁜 거 <laughs> 윌슨도 해주시고 그리고 뭐 레슨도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신나고 너무 재밌고 자주 또 다른 브랜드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네. 아, 예. 네. 아, 오늘 한양대학교 HYTC 테니스클럽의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테메가간다 신청을 해주셨을 때 전국 동아리 대회에서 뭐 다년간의 준우승, 우승, 뭐 입상 경력이 많다라고 하셨는데 며칠 전에 양구에서 열린 그 파고다 대회 몇 등 하셨나요?
제일 최근에 열렸던 양구 대회에서는 아쉽게 3등으로
3등. 거의 몇 팀 나가죠? 전국
전국 대회에서 한 60팀 정도 이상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60팀. 60팀 중에 3위면 와, 기가 막힌 건데 이거. 오늘 제가 느낀 점은 이제 다른 테니스 동아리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테니스로 다 여기서 처음 들어와서 배웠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저는 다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인 줄 알았는데,
다 좋은 선배님들이 다 틀을 잡아주신 덕분에.
아.
오늘 어떤 느낀 점이 있다면 어떤?
사실 저희 대학교에서 하는 테니스 동아리 활동이라고는 뭐 대회를 나가거나 아니면 저희끼리 학교들끼리 교류전을 한다거나 뭐 저희들 자체적으로 하는 대학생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자체적인 행사들밖에 없는데 코치님하고 전문 직원분들이 오셔가지고 행사를 진행해 주시는 경우는 사실 저희한테도 되게 이색적인 경험이었고, 사실 이런 경험을 많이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젊은 세대에서는 많이 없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이렇게 전문적인 코칭을 받고 좋은 라켓을 무료로 시타를 해보고 다양한 혜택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없다고 생각해서 저희 말고도 앞으로 다른 학교들이나 아니면 다른 단체들에서도 이거를 다 잘 이용하시면은 되게 좋은 기회가 되고 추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회장님이 이게 있네. 아, 기가 막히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떻게 재밌으셨어요?
네! 너무요.
회장님. 1등한 신발! 그 US 오픈 테니스화. 자, 테메가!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